안녕하세요. 한화자산운용 해외주식운용팀장 왕승묵입니다.
주식 세게 물리기 대 호랑이한테 물리기.
호랑이한테 물리기.
마음보다 몸이 아픈 게 낫다는 주의신가요?
물론이죠. 이 마음 아프면 병이 고칠 수가 없습니다. 금융위기 전에 2006년에 대우증권 공채로 입사를 했는데요. 그때 대우증권 prop desk로 발령을 받아서 그 계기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펀드 매니저를 하고 있습니다. 모 증권사 종목이었어요. 2003년에 제가 군대를 갔는데 아무 생각 없이 사고 군대 갔다 오고 보지를 않았어요. 볼 생각 여유가 없었죠. 근데 입사 후에 대우증권에서 이제 모든 종목 팔아야 된다, 보는 직원들은. 그래서 보니까 한 14배 정도가 <laughs> 상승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면서 또 팔려고 하니까 팔았어요. 팔았는데 금융위기가 터졌죠. 그리고 한 80%, 70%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회사에서 팔라고 했기 때문에 팔았지만은 만약에 자아도취에 현혹해가지고 보유하고 있었다면은 제대로 된 이익을 보지 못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것이 시장의 변동성이 이렇게 무섭구나. 그 변동성을 통제하지 못하면 수년간의 이익이 순식간에 신기루처럼 사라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딥시크 쇼크나 이럴 때 또는 관세 정책 우려로 시장이 일시적으로 빠질 때 그 주가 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의 등락보다는 이 변동성을 야기한 요인, 그리고 그게 정말로 기업 펀더멘탈에 영향을 미치는 건지를 파악하는 게 저의 핵심 투자 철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은 제 팀원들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인데요. 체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 체력이 약하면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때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그때 무너집니다. 강력한 체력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정신력도 똑같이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좋은 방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은퇴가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진 않고요. 10년 뒤에는 제가 후배들을 많이 양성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금과 같은 운용을 계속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직위가 올라가고 그러면 운용을 안 하고 관리만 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우리 서양의 미슐랭 스타 가시면은 나이 70대신 미슐랭 스타 셰프들도 여전히 가서 요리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부럽고 그게 정말 장인 정신이라고 생각해서 장인 정신을 계속 구현해서 고객들한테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펀드 매니저가 10년 후, 20년 후에도 되고 싶습니다.